우리에겐 부를 노래 있어요. 우리에겐 나눌 사랑 있어요. 우리에겐 전할 얘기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우리 모두 새롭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지혜. 지혜. 자, 지혜하면 누구냐? 이분이 솔로몬 왕이에요. 솔로몬 왕은 어릴 때 왕이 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 솔로몬 왕이 뭐 했죠?
몰라.
기도했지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기도해. 마음으로 찬송하고 영으로 찬송해. 이래서 솔로몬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솔로몬 꿈에 나타났어요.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그랬더니 솔로몬이 아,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이 많은 백성들을 제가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그랬더니 하나님이 야, 다른 사람들은 돈 많이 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너는 그런 거 하나도 안 구하고 지혜만 구했구나. 어휴, 기특해라. 그래, 내가 너에게 지혜도 주고 또 다른 것도 다 줄 거야. 알았지? 이래서 솔로몬은 하나님이 지혜를 줘가지고 지혜로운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
죽었을 때 솔로몬이 나쁜 짓 했잖아.
재영이가 솔로몬이 처음에는 지혜로운 왕이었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됐다고? 나쁜 짓 많이 했다고 그랬죠? 예, 그거는 뭐냐면 계속적으로 우리가 obey the Lord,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자, 그러면 미운 사람이 안 되려면 우리가 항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그쵸? 그리고 아빠 엄마 말씀에 yes 해야 돼요. 아빠 엄마가 뭐라 그러는데 싫어요! 몰라요! 안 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솔로몬이 나중에 하나님 말씀 순종 안 했듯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알았죠? 네. 이봐. 우리 어떤 사람이 돼야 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아빠 엄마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멋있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사람. 은혜. 은혜도 하나님의 사람이죠? 홍주. 하나님의 사람. 홍주도 하나님의 사람이고, 주혜도 하나님의 사람이죠? 네. 주미도 하나님의 사람. 재영이도 하나님의 사람.
우리에겐 부를 노래 있어요. 우리에겐 남은 사랑 있어요. 우리에겐 전할 얘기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우린 모두 새롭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새롭게 되지요. 예수님 당신을 사랑하셔요. 그 누구든지 믿으면 구원을 얻어요. 예수님 당신을 사랑하셔요. 그 누구든지 믿으면 구원을 얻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열어서 주님의 사랑 전하기 원하셔요. 하나님은 기쁨을 함께 나누며 세상의 사랑 전하길 원하셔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열어서 주님의 사랑 전하길 원하셔요. 하나님은 기쁨을 함께 나누며 세상의 사랑 전하길 원하셔요. 세상의 사랑 전하길 원하셔요. 우리에겐 부를 노래 있어요. 우리에겐 남은 사랑 있어요. 우리에겐 전할 얘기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우린 모두 새롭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새롭게 되지요. 예수님 당신을 사랑하셔요. 그 누구든지 믿으면 구원을 얻어요. 예수님 당신을 사랑하셔요. 그 누구든지 믿으면 구원을 얻어요.